정답에 직결되는 신호를 찾아라. 쭌쌤이야. 이번 시간은 유형별 문제풀이 일곱 번째 시간으로 올해 수능 삼십이 번 빈칸 넣기를 풀이해 볼 거야. 아래 주소로 가게 되면 오늘 진행하게 될 원문, 단어, 해석을 출력할 수 있어. 빈칸 넣기 문제는 빈칸이 들어가 있는 문장의 구조 파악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지. 문장을 보게 되면 however 역접의 접속사가 들어가 있으니까 앞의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 들어옴을 확인하고 the carrying capacity of a given environment, 어, 주어진 환경에 대한 carrying capacity의 동작이나 상태를 묻고 있어. Carrying capacity는 환경 수용력으로 특정 환경이 안정적으로 부양할 수 있는 특정 종의 최대 개체수를 말하고 시간과 장소에 따라 변화한다고 하는데 이것 자체를 모르더라도 문제는 풀 수 있어. 앞에 내용을 잠시 보게 되면 어, choosing similar friends, 유사한 친구들을 선택하는 것은 can have a rationale, 논리적 근거를 가질 수가 있는데 assessing the survivability of an environment, 어, 환경의 생존 가능성에 대해 assessing, 평가하는 것은 can be risky, 위험할 수 있어. 만약 an environment turn out to be deadly, 그 환경 자체가 치명적인 것으로 판명된다면 for instance, 예시를 들어서 it might be too late, 너무도 늦을 거야. By the time you find out, 네가 그것이 어, 치명적이란 것을 발견할 때쯤은 너무 늦게 된다 하는 거지. 자, 결과적으로 인간들은 have evolved, 어떤 것들을 발전시켜 왔냐? The desire, 욕망인데 뭐 하는 욕망? To associate with a similar individual, 어, 유사한 다른 개체들과의 associate, 뭐 관계 맺는 욕망들을 발전시켜 왔지. 그것은 어떤 수단이냐면 a way to perform this function uh, effectively. 어, 어떤 방식이냐면 이러한 function, 어, 환경에 대한 생존 가능성의 평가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방식으로 타인들과 유사한 타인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되겠네. 자, 앞에 나왔던 이러한 것들은 특별히 useful, 매우 유용하게 되는데 누구한테 유용하느냐? To a species. 자, species는 단수와 복수가 동일해. 앞에 나오는 부정관사 a를 통해서 단수임을 확인하면 된다. 하나의 종에 대해서 어떤 종? That live in so many different sort of environment. 매우 다른 종류의 환경에 거주하는 종에 있어서는 유용하다. 확인하고 문제풀이를 진행해 볼게.
문제풀이를 위해서 구조를 단순화해 보면 however 강력한 신호다. 앞문장과 반대되는 개념이 내용이 나온다는 신호. However, the carrying capacity 환경 수용력 of a given environment 주어진 환경, 하나의 환경에 대한 환경 수용력의 상태 또는 동작이 선택지 답이 되겠다. This 환경에 대한 생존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해 동일한 종족들과 어울리는 것은 특별히 유용하다. Plus to species 모든 종에 있어서 that live in so many different sort of environment. 앞문장과 뒷문장의 가장 큰 차이는 many different 많은 복수의 환경에 살고 있는 단일한 종에서는 useful 유용하지만 하나의 환경에 살고 있는 종에 대해서는 그렇지, 마이너스의 개념이야. 뒤에 문장을 보게 되면 if는 아주 강력한 신호야. 예시를 나타내고 있고 앞문장이 재진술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Resources are very limited. 자원이 제한된다면 환경 수용력에 대한 문제이고 the individual 개체들의 합 a species 재진술되고 있고 of a given environment 주어진 환경 who live in a particular 특정한 환경. 앞문장과 뒷문장이 재진술됨을 확인하면 나머지 부분은 can all do the exact same thing. 모두가 정확하게 같은 일을 할 수는 없다. 선택지를 보면 exceed 뭐 넘어선다 the expected demand of community community 공동체에 기대되는 demand 수요를 넘어선다. 플러스의 개념이니까 답이 아니고 이 번 is decreased 감소한다. 여기까지는 맞는데 by diverse means of survival 생존에 대한 다양한 수단의 감소. 내용 언급 없지. Place a limit 제한을 두게 된다. on this strategy 이러한 전략들. 이러한 전략은 뭐였지? 생존에 대한 평가를 위해서 동일한 종족과 잘 지내는 것. 근데 그런 것들이 유효한 거는 환경이 다양할 경우인데 여기서는 하나의 환경에서는 그러한 그러한 전략들이 제한을 받지. 왜? 자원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모두가 같은 일을 할 수는 없으니까. 정답은 삼 번. 사 번 make the world suitable for individual. 개인들에 대해서 적절한 좋은 삶을 만든다. 내용 틀렸고 prevent 뭐 방지한다. social tie 사회적 연계 to a dissimilar member 서로 다른 멤버들에 대한 사회적 tie 연계를 막는다. 내용 틀렸네. 정답은 삼 번. 수고 많았다.